거제자연의 벗 거제에코투어 캡틴입니다. 오랜만에 산촌 습지에 왔습니다. 경상남도 대표 우수습지로 지정되어 있는데 산촌 습지 관리는 잘 되고 있을까요? 데크 위로 나무가지들이 뻗쳐나와 있지만 역시 우리 거제시 행정은 신경을 안 씁니다. 보이죠? 해마다 문제 제기합니다. 해마다 매뉴얼을 만들어서 관리하면 아무 문제가 없을 건데 이게 거제시 관리 수준입니다. 이 도로변으로 뻗쳐나온 나무가지도 일부 정리를 해야겠죠. 캡틴입니다.